지금 상황이 이제 우리 전염병 때문에 항공 취소가 많고 또 현지 취소가 많아지니까 처음에 이제 1월 달에는 중국서부터 시작했는데 이제는 동남아 시작해서 일본 같은 경우에 저번 주에 뭐 3월 5일인가 그때 이제 입국 금지를 하게 하니까 지금 우리 고객들이 아직 남아있는 분들이 3월 달부터 3, 4, 5월 달 다 예약자들이 있는데 3월 5일 날 이후부터 만약에 취소하는 건 페널티가 없이 환불을 다 해주는데 100%.
항공 취소 시? 음,
그 전에 취소를 한 건들은 비행기가 운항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취소 수수료를 물겠다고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문제라서 지금 항공사하고도 계속 요청을 했는데 항공사에서 뚜렷한 답변을 주질 않고 있어서 지금 우리가 지금 요청했던 건에 대해서 환불이 되고 있어서 우리는 고객들한테 지금 송금을 해드리고 있거든. 근데 이제 고객들도 이상한 거지. 소급 적용이 당연히 비행기가 안 뜨는데 어떻게 갈 거냐. 그러면 취소 페널티가 없어야 되는 거다. 그거는 우리 여행사들도 나 같은 경우도 당연히 같이 동의하는 부분인데 이걸 항공사에서 받아들여 주질 않으니까 지금 되게 고민스러운 거야. 근데 이게 또 중국에서 처음 했을 때 1월 그 설날 전후로도 비슷한 예가 있어서 그때 예가 있을 때는 우리가 1월 초부터 전염병 얘기가 슬슬 나오고 했을 때 미리 이제 빨리 움직이신 고객들이 취소한 건들이 있는데 제주항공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가지고 확정이 돼가 취소를 하고 운항을 안 한다고 했는데도 소급 적용을 안 해주고 그냥 페널티를 계속 부과를 했거든.
네.
근데 또 경우에 따라서 다른 데 지역에 광저우 같은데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취소를 그 전에 했는데 그러니까 설날 전후로, 그러니까 발표는 정확하게 1월 26일인가 27일 정도에 발표했는데 그 전에 했던 추석, 그러니까 설날이지. 설날에 취소했던 건은 또 소급 적용의 페널티 없이 해준다고 했던 예. 중간에서 우리는 고객분들의 편에 서서 도와주려는 게 우리의 입장인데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확진자도 많이 없으니까 괜찮을 줄 알았었는데 지금 따지고 보면 사실 일본은 검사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감추고 있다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나니까 아 그러면 취소를 해야 되겠다.
음.
좀 웬만하게 잠잠해지면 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취소를 하셨는데 그 취소하고 나서 지금 불과 뭐 한두 주밖에 안 됐는데 아예 전면 결항을 하게 된 거야.
한두 주도 안 됐죠.
음,
떠나시는 원래 날짜에.
지금 아베 때문에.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떠나시려는 날짜는 다 3월 중순 말 4월달, 5월달이야.
음,
그러니까 지금 취소를 하시는 건 당연히 병이 이렇게 문제가 돼 있는데 당장 수그러들지 않을 것 같으면 당연히 취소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 또 현재는 페널티가 없기로도 했어.
네,
그런데 항공사는 운항을 한다면 페널티가 있다는 거는 당연히 고객분들도 인정을 하시는데 이제 운항도 안 하고 결항을 하게 된 거야.
음,
운항을 안 하기로 했어.
음, 음.
그러면 그 적용을 해서 소급을 해가지고 페널티 없이 해줘야 되는 게 상식적일 것 같은데 그 부분을 항공사에서 해결해주지 않고 있다는 거지.
그냥 불안한 마음을 갖고 그냥 항공을 유지하고 있던 사람들은 혜택을 받네요. 페널티 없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말도 안
그게 우리 상식적으로 이제 이해가 안 가는 일인데 지금 이거를 우리가 해결해 줄 수 있는 우리 일반 여행사나 고객분들 또 항공사 입장은 어떤지 우리한테 뚜렷하게 얘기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건 좀 애매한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음.